반갑습니다. 백이 이 한 점을 잡았을 때 흑이 어떻게 끝내기를 해야 될까요? 그냥 단수 치는 것은 백이 땄을 때 손을 빼는 것은 이쪽 젖힘이 남았죠. 느는 것은 들어가서 단수를 치더라도 있게 되면 흑도 이어야죠. 끝내기를 많이 당했죠. 단수를 치는 것은 이어도 선수로 끝내기를 했죠. 백이 팻감이 많다면 이쪽을 단쳐서 패를 하는 수단이 있습니다. 이런 끝내기가 있기 때문에 흑이 이쪽을 지킨다면 후수가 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끝내기를 해야 될까요? 바로 여기를 뛰는 겁니다. 찔러도 단쳐서 따면 흑선이죠. 만약에 백이 손을 뺀다면 이쪽을 빠지게 되면 단수를 치더라도 이쪽을 잇게 되면 이 한 점이 잡히죠. 이런 끝내기는 실전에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입니다. 정답적인데요. 백이 막다도 단수를 치면 이어도 백 잡혔죠. 잊지 않고 다른 것도 집어받아서 A와 B가 맛보기죠. 막는 것도 하나 키우면 A와 B가 맛보기입니다. 집었다도 있게 되면 막아도 단수죠. 한 점을 따도 이어서 B 잡았죠. 다른 것도 들어가면 잡혔죠. 막는 것도 하나 키우게 되면 단수죠. 따도 들어가서 배 잡힙니다. 반갑습니다. 흑과 백의 수상전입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겁니다. 먼저 조이는 것은 백이 붙여서 있는 것은 호구쳐서 여기는 둘 수 없죠. 자충입니다. 단수쳐도 흑이 잡힙니다. 호구를 치는 것도 단수를 치면 단수쳐도 패가 됩니다. 치받더라도 단수를 치면 패가 됩니다. 정답은 빈삼각을 하는 건데요. 백이 치중할 때 그때 조이게 되면 한 점을 잡더라도 단수를 쳐서 단수를 칠 수가 없죠. 자충입니다. 따도 따서 백이 잡혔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끊는 것은 잡으면 백이 살았죠? 들어가는 것은 단수 쳐서 이쪽을 단수 치더라도 따고 흑이 석점을 잡더라도 이 백이 살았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첫 수는 여기를 붙이는 겁니다. 단수 치는 것은 잡히죠. 여기를 단수 치는 것은 흑이 들어가게 되면 여기를 단수 칠 수 없죠. 다른 것은 여기 단수 쳐서 이을 수가 없죠. 촉촉입니다.
백이 이쪽을 두는 것은 흑이 손을 빼도 양자충으로 잡혔습니다. 백은 이쪽을 둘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이쪽을 들어가게 되면 단수를 치면 이 백이 산 것처럼 보이지만 흑이 이쪽을 두게 되면 따더라도 다시 이 석점을 잡아서 후절수로 이 백이 다 잡혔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의사입니다. 정답 붙일 건데요. 있는 것은 넘어서 집을 내도 젖히게 되면 젖혀도 백이 잡혔죠. 입구 잘 내도 찍게 되면 이어도 단줄 쳐서 있다도 백이 잡혔죠. 넘다도 백이 잡혔죠. 있는 것도 끊어서 백이 살 수가 없습니다. 잡았더라도 이쪽 빠지면 집을 내도 젖혀서 여기나 여기를 막더라도 단줄 치면 이어도 백이 잡힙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의사입니다. 끄는 것은 조여서 잡다도 단수 치면 따도 백이 살죠. 정답이 끝인데요. 있다도 넣게 되면 백이 잡혔죠. 백이 막더라도 끊게 되면 단수도 나가서 따도 후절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백이 젖혔을 때 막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수는 느는 건데요. 만약에 막으면 있는 것이 아니고 이쪽을 끊는 수가 있습니다. 따면 아무 수도 없는 것 같지만 들어가고 이을 때 이쪽을 단수치게 되면 이으면 호구 쳐서 붙여도 젖히게 되면 단수치면 있고요. 단수쳐도 한 점을 따서 백이 삽니다. 끊더라도 한 점을 따서 패가 됩니다. 반갑습니다. 백석점을 잡는 건데요. 흑수입니다.
정답인데요. 단수를 쳐도 이으면 잡혔죠. 입구 잘래도 단수를 치면 이어도 죽이죠. 나가다도 배 잡힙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입니다. 저쪽에선 막아만 준다면 들어가서 양자충이죠. 따도 배 잡혔죠. 하지만 이쪽을 막으면 들어가도 따서 AB 맞보기죠. 치중한 것도 막아서 AB 맞보기입니다. 정답 얘기인데요. 집을 내면 배 잡혔죠. 막다도 하나 키우게 되면 따도 치중해서 A와 B가 맞보기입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겁니다. 이쪽을 찌르는 것은 한 점을 따게 되면 A하고 B가 맞보기입니다. 단수 치는 것도 이으면 있는 것은 따서 A와 B가 맞보기입니다. 넘는 것은 따면 그만이죠. 이쪽을 젖히는 것도 한 점을 따게 되면 패가 됩니다. 정답은 이쪽을 잇는 건데요. 집을 내는 것은 들어가서 한 집밖에 없죠. 단수를 치더라도 이쪽을 찌르게 되면 넉 점을 따면 살 것 같지만 여기를 먹여치게 되면 따도 찝어서 이 백이 다 잡혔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